이천이십사 LCK 서머 육 주차 광동 프릭스와 한화생명의 이 라운드 맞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젠지 다음으로 최근 가장 좋은 경기력으로 오 연승을 질주 중인 한화생명과 이 라운드 시작부터 오케이브리온에게 upset을 당하며 불안한 출발을 보인 광동. 한화생명 젠지 디플러스 기아로 이어지는 지옥의 일정이 시작되기 때문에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 퀀텀을 선발로 출전시키는 새로운 bottom 조합으로 승부수를 던졌는데요. 일 세트 치열한 경기 양상 속에서 드래곤 영혼을 챙겨가는 한타에서 광동이 승리를 거두며 후반 기세를 가져오는 분위기로 흘러가는 경기였지만 이십사 분경 광동의 주요 궁극기가 빠져있는 틈을 이용해서 한화생명이 빠르게 바론버스트를 성공시켰고 이십구 분경 장로 한타에서도 도란 럼블의 절묘한 이퀄라이저와 딜라이트의 기막힌 진입으로 장로까지 가져간 한화생명. 압도적인 화력으로 경기를 스무스하게 마무리하며 첫 세트를 가져갑니다. 이 세트 딜라이트로 시작해서 딜라이트로 끝난 경기였습니다. 시작부터 날카로운 이니시로 광동을 괴롭히더니 십팔 분경 드래곤 교전에서 해설진들과 시청자들을 경악시킨 미친 사인 airborne을 성공시키며 환상적인 한타로 광동을 작살내버립니다. 이후 계속해서 딜라이트가 광동을 당황시키는 이니시로 경기를 주도했고 이십삼 분경 다시 한번 기막힌 스킬 연계로 한호흡의 경기를 끝내버리며 한화생명이 육 연승에 성공합니다. 광동풍이 사그라들며 삼 연패 수렁에 빠진 광동 프릭스는 어느새 육 패째를 기록하며 승보다 패가 더 많아졌습니다. 피어엑스가 삼 연승 모래바람 돌풍을 일으키며 순위 경쟁에 합류한 만큼 이제는 정말 플레이오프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는데요. 일 라운드에서 잘하다가 이 라운드만 되면 경기력이 박살나면서 연패 수렁에 빠지는 전형적인 광동의 정규 시즌 패턴이 이번에도 재현될 조짐을 보이고 있으며 팀이 위기 상황에 빠졌을 때 극복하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아온 김대호 감독의 위기 관리 능력이 이번에도 문제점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이 다시 한번 제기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태윤준, 모함, 안딜, 불퀀텀 리퍼까지 씨맥 체제에서 무려 일곱 번째 bottom 조합이 나왔다며 돌림판을 안 좋아한다고 말했던 씨맥 감독이 돌림판을 돌려야 할 정도로 bottom 선수들의 폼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마냥 감독 탓만은 할 수 없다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김대호 감독은 상대팀보다 못했고 상대가 더 잘했기 때문에 연패를 하고 있으며 우리가 쫄아있고 눌려있는 상황이라 싸우는 길을 계속 피하고 있는데 이런 심리적인 부분을 잘 해소한다면 갑자기 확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문제를 못 찾아서 헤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알고 있는 걸 계속 풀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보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커즈 선수는 처음에는 우리가 어떻게 이겼나 싶을 정도로 지금이랑 처음이랑 변화가 너무 없고 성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며 우리는 멈춰있는데 상대팀들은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패배한다고 생각하며 이걸 주의 깊게 생각해서 이겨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디플러스 기아와 디알엑스의 육 주차 이 라운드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지난 젠지전에서 다시 한번 패배를 기록하기는 했지만 유일한 세트승을 따낼 만큼 충분히 대권 주자로서의 자질을 보여준 디플러스 기아. 칠 연패 수렁에 빠져있는 디알엑스는 디플러스 기아를 상대로 세트 연패라도 끊어낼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었는데요. 일 세트 킬과 글로벌 골드까지 동일한 팽팽한 흐름이 이어지던 경기는 삼십 분경 드래곤 한타에서 디알엑스가 켈린을 먼저 잡아내고 드래곤까지 먹는 데는 성공했지만 킹겐의 나르가 완벽하게 판을 깔아주면서 에이밍과 루시드, 쇼메이커가 킬을 쓸어담는 구도가 나왔고 디플러스 기아가 한방에 디알엑스를 다운시키고 첫 세트를 가져갑니다. 이 세트 경기 초반 예우 루시안이 솔킬각을 보고 들어온 다이브를 오히려 역으로 되받아치며 솔킬을 만들어낸 쇼메이커. 반면 디알엑스는 라인 swap을 먼저 주도했지만 top과 정글에서 확실한 이득을 보지 못하며 애매한 흐름으로 흘러갔고 교전마다 디플러스 기아의 일방적인 이득이 나오더니 이십 분 만에 일만 골드 격차가 벌어지면서 사실상 경기가 터져버립니다. 결국 디플러스 기아가 바론을 먹고 손쉽게 경기를 마무리하는데 성공하며 단독 삼 위 자리를 수성합니다. 쇼메이커 선수의 경기력이 연일 폭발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고 있습니다. 최근 폼만 놓고 본다면 이천이십일 년 쇼메이커로 거의 돌아왔다는 평가가 나올 정도인데요. 초비 선수가 올프로 퍼스트 미드가 거의 확실한 상황에서 쇼메이커와 제카가 세컨 미드를 놓고 경쟁 중이기에 다음 경기 디플러스 기아와 한화생명의 경기가 순위 경쟁을 비롯해서 선수들 간의 자존심 싸움까지 중요한 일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쇼메이커 선수는 이번 경기 단독 피오지에 선정되면서 캐니언과 쇼메이커가 POG 순위 공동 일 위에 올라서는 진풍경이 펼쳐졌는데요. 쇼메이커 선수는 건보와 함께 일 위 자리에 함께 있으니까 뭔가 좀 그렇네요라며 여러 감정이 교차하는 듯 말을 잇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한화생명의 기세가 워낙 좋기는 하지만 우리도 나름대로 준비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디알엑스는 무려 팔 연패 늪에 빠지며 플레이오프 진출이 점점 더 힘들어지는 최악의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연패도 연패지만 세트 십오 연패를 기록할 만큼 세트 승조차 따내는 게 힘들 정도의 아쉬운 경기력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김목경 감독은 연패 때문인지는 몰라도 선수들이 기본을 지키지 못하면서 소극적인 플레이를 펼친 게 패배 원인인 것 같고 연패가 길어지면서 선수들도 지쳐있는 게 어느 정도 느껴지는데 어떻게든 세트 연패라도 끊어내야 자신감이 어느 정도 회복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스폰지 선수는 내부적으로 생각했을 때 티원전은 무조건 할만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준비했던 대로만 잘한다면 이길 것 같다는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